자, 지노믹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정상화가 되었어요. 뭐 좀 오늘 좀 빠지면서 시작을 했는데 어, 시장 자체가 좀 꼬리를 먹어주면서 어, 조금 지노믹트리도 힘을 써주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은 이쪽 라인이거든요. 어, 지노믹트리가 지금 약간 보는 게 여기 이 라인이에요. 이 라인. 어, 여기에서부터 시작된 이 라인을 이제 사수하느냐, 안 그러면은 여기를 빠져가지고 여기를 저항선으로 보느냐를 지금 테스트 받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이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마스 지나가지고 이제 뭐 화요일, 아, 수요일, 목요일, 어, 요번 주 주식장이 좀 중요한 것 같고, 여기서 버텨준다면 아마 내가 봤을 때는 지노믹트리 여기에서 주가 형성을 조금 하겠지. 그러다가 이제 위로 올라가는데 이 다음에 고점은 어차피 이전 직전 고점들이란 말이에요. 여기 어. 이쪽 이 라인을 뚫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지택을 한번 하고 여기를 먹고 여기서 또 주가를 또 횡보를 하다가 또 여기를 뚫어주는, 여기를 뚫어주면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어, 주가 차트 행방을 보면은 여기에서 긍정적인 거, 이때 올라갔을 때보다 사실 지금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이나 희바리가 훨씬 세다라고 보여져요. 그렇단 말은 여기서 세력들이 한번 쉬면서 돈을 모으거나 돈을 구해왔다는 것 같아요. 어, 돈을 묵혀두면서 뭐 뭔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 세력들이 여기에서 여기 이 떨어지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쭉 하고 시장 안 좋다라고 그냥 같이 뺐고, 그만큼 개미도 털어댔겠지. 그러면서 물량 확보도 했고, 그러다가 이제 좀 쉬워진 물량 확보로 인해 가지고 쉽게 쉽게 주가를 좀 더 움직이는 것 같아. 다만 여기에서 세력들의 심리가 어느 정도 이 금액에 대한 심리선이 여기다. 어. 이만 원대 지금 여기고, 이 심리선을 서서히 먹으면서 돌파해가면서 이전 고점대 이만 오천 원대를 넘어서면은 나는 사실 여기에서 타점을 좀 잡고 싶긴 하거든요. 어, 이게 아래쪽에서 횡보한다고 사실 그냥 여기에서 사도 되긴 한데 문제는 그런 거지. 얘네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 개미를 턴 흔적이 있고, 생각보다 이게 돈이 모자라서 개미를 털었을 확률이 크단 말이에요. 어, 이게 기간을 이렇게 해가지고 개미를 터는 경우, 주식을 놓는 경우는 돈이 모자란 경우 말곤 잘 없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지금 여기서 횡보한다라고 그 올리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얘네들이 돈 쓰면서 돌파시킬 때, 이때를 노려서 같이 들어가서 돌파할 때 수익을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조금 지켜보면서 타이밍을 잡아가지고 약간 타점을 잡는 게 좋다라고 보고요. 뭐 지노믹트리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미 충분히 세계 최고란 걸 다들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상의 움직임에 맞춰가지고 확실한 돌파하는 지점에서 타점만 한번 잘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지노믹트리 타점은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매일 아침 제대로 된 타점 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종목 바로 타점 안 잡혀요. 절대 안 잡혀요. 타점이라는 게 그냥 사면 됩니다. 얼마에서 사면 됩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타점이 아니에요. 디테일에 따라 다르고 시황에 따라 다르단 말이야. 이것도 제대로 이야기를 못하고 제대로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타점이 뚝딱뚝딱 한다고 찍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제 자랑이긴 합니다만은 계엄정국 시장 얼마나 혼란스럽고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저는 이게 하나의 이벤트였단 말이에요. 왜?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기 때문에. 자, 계엄령 십이월 삼일 열 시에 일어났죠. 오후 열 시에 일어나서 십이월 사일 새벽 한 시가 끝이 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날 십이월 사일 수요일 아침에 저는 그냥 아침 영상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대놓고 말했어요. 이거는 이재명, 한동훈, 조국 가야 된다. 얘네들만 뉴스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장전에 그냥 한동훈 관련주, 조국 관련주로 일단 스타트를 끊었어요. 근데 전부 다 갭이 많이 떴어. 이재명은 전부 다 점상이어서 못 샀고요. 그래서 뭐 브이아이 가고 상한가 가고 그랬는데 얼마 못 봤어. 화천기계 상한가 갔는데 십이 퍼센트가 뭐냐. 얼마 재미를 못 봤어요. 그리고 힘없길래 그냥 다 정리했어요. 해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받고 다음날부터 이제 이재명 주가 조금 살만한 게 보이더라고. 자, 이스타코 카스 역시나 장전에 보내드렸어요. 여덟 시 오십칠 분. 자, 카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단 말이지. 어, 이날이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어, 카스 점상간 다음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시작해서 쫙 하고 올라갔는데 냅뒀어 그냥. 쫙 여기까지 실제로 이날 정리를 했었으니까. 아, 진짜. <laughs> 자, 그 하고 보면은 이스타코도 많이 안 뛰었어요. 어, 이스타코도 점상한가 간 다음날 한 일 퍼센트에서 시작했단 말이야. 그래서 뭐 사자 말자 브이아이 가고 뭐 난리도 아니었는데 뭐 계속해서 납뒀고 다음날은 사실 정치 테마주가 살만한 게 없어서 전부 다 계속 세게 위로 올라가니까 이스타코 카스는 이미 샀고 그래가지고 그냥 어, 정치 테마주 아닌 걸로 사서 가볍게 한 팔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냈어요. 어, 육, 팔 퍼센트 정도. 그리고 나서 이제 주말이 지나는데 어차피 주말에 냅뒀었어요. 왜? 어차피 탄핵 정국이고 계속해가지고 탄핵시켜라고 하고 하니까. 그때 안철수 당대표 엄청나게 이야기 많이 나왔잖아. 그래가지고 안철수 대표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합니다 해가지고 월요일 아침에는 써니전자 들어갔어요. 알렙이랑. 그리고 동신건설이 이재명 대장주거든요. 그랬는데 아 들어갈까 말까 고민했어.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시작을 했단 말이야.
어, 실제로 이날 이제 마이너스 구 퍼센트를 시작했는데 얘가 또 쫙 하고 힘을 세게 주는 거야. 그래서 아, 조금 늦긴 했지. 그랬는데 그래도 브이아이 직전에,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간 거예요. 어, 십 퍼센트. 그래서 이렇게 세게 들어가니까 또 세게 올랐어요. 뭐 이스타코 뭐 또 올랐습니다. 한 종목으로 팔십 퍼센트 뭐 난리 났죠. 동신건설 브이아이 달성 뭐 투브이아이 카 하면서 그랬죠. 하고 다음 날은 어차피 동신건설을 정리해야 되는 날이었어요. 뭐 다음 날 이제 거래 정지도 되고 끝물이기도 하고 하니까 십이월 십일 날 코이즈까지 매수를 했고, 뭐 실제로 보면 계속해서 들고 갔었던 것들이 보입니다. 하고 나서 이게 화요일 성적표예요. 상한가 간 것 빼곤 다 정리를 했어요. 동신건설 정리하고, 안철수 관련주들은 제가 왜 정리한 줄 아세요? 안철수는 솔직히 냅뒀으면은 더 갔을 거예요. 보면 서미전자만 봐도 이날 정리한 거예요. 이날. 아, 이날 정리한 거예요. 이날. 어, 이날 정리를 했는데 이게 화요일이야. 이게 화요일. 십이월 십일 화요일. 이날 정리를 왜 했냐면은, 아, 그냥 안철수가 탄핵에 찬, 찬성할 수도 안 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답답해가지고, 아니, 주가는 본래 저렇게 어설픈 간 잡는 걸 안 좋아한단 말이야. 그냥 팔았어요. 동신건설은 다음날 거래정지니까 팔았어. 하면 육십삼 더하기 삼십칠 하면은 이게 백, 여기 이십 퍼센트 하면은 이게 백이십 정도 된단 말이야. 백이십 퍼센트 정리를 한 거예요. 어, 그리고 상한가 간 나머지 삼 인방은 수요일날 다음날 정리를 했지. 이거는 목요일이 마녀의 날이라고 선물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뭐 끝물이기도 하고 해서 정리를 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스타코 어, 이백사 퍼센트, 카스 어, 백사십일 퍼센트, 이게 두 개 더하면은 삼백사십오 퍼센트. 그렇죠. 거기에다가 코이즈 삼십오 퍼센트 하면은 이게 삼백팔십 퍼센트, 아까 백이십 퍼센트, 이거 두 개 더하면 오백 퍼센트. 여기에다가 노을이랑 그거 더하면 오백이십이 퍼센트인데 위츠 중간에 한번 상가하면은 오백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계엄 정국이란 이벤트 때 일주일에 제가 오백삼십 퍼센트를 낸 거예요. 오백삼십 퍼센트. 어, 이게 되나요? 되니까 내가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나는 힘 몰아치는 걸 잘해요. 급등을 한 종목도 나는 불타기를 들어가는 걸 선호한단 말이야. 나는 떨어져서 밑바닥 잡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해요. 지금같이 불안한 시장에 밑으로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위 애지간히 주가 형성에서 위로 올라간 건 잘 안 뺀단 말이야. 그럼 그런 자리에서 확실하게 잡고 간단 말이야. 테마가 확실하게 돌면 확실하게 잡아간단 말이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지금 찍고 있는 이 종목 타점 제가 잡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잡힌단 말이야. 심지어 타점 잡히면 장전에 알려줘요. 들어가자고 아침부터. 아침부터 매일매일 수익 내다가 어? 오늘 내 종목 드디어 타점 잡혔네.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갈 거잖아. 이거 한번 해보자고요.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 아침부터 제가 그냥 싹 다 싹 다 보내드릴게요. 어, 뭐 물론 장중에라도 잡히는 게 있으면은 제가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뭐 저는 원 브이아이 정도 가면 과도 이거 더 올라간다 싶으면 때려니까 같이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구독 안 해도 됩니다. 구독 안 해도 되고 돈 벌고 나서 돈 벌고 나서 나중에 구독해 주시면 되니까 일단 문자 보내주시고 그냥 돈이나 좀 봅시다. 아시겠죠? 구독 안 해도 되고 뭐 좋아요 안 눌러도 댓글 안 달아도 되니까 돈이나 좀 봅시다. 아시겠죠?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아침부터 타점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봅시다.